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어, 선생님, 그 어머님들께서 해바라기 액자를 집에다 걸어두시는 경우가 간혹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또 복과 뭐 돈과 행운을 불러준다고 해서 많이들 걸어놓으시는 것 같은데 혹시 그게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
네. 예, 그림 액자 돈 들어온다, 복 들어온다. 그래서 집안에다가 좋은 기운이 흐르게 하려고 풍수 인테리어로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요. 보편적으로 금전을 부르는 대표적인 그림으로 해바라기 액자 알고들 있으시잖아요. 해바라기는 밝은 노란색으로 화사하고 또 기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준다고 해요. 돈이 저절로 들어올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분들 많이 계셔요. 탐스럽게 활짝 핀 노란 꽃은 해바라기밖에 없고, 어, 국화도 있지만은 국화는 이렇게 뭐 장례식장이나 그런 데 갖다 놓는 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행운을 불러다 주는 그런 의미로다가 대부분 이 해바라기 꽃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갖고 계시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돈과 관련된 행운의 꽃으로 다 널리 이렇게 인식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해바라기 그림 액자, 금전운과는 관계가 없어요. 금전운과는 절대 관계가 없고요. 재물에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마음속 긍정의 힘을 이렇게 주는 이런 기운은 각자의 마음에 이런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뭐 일체유심조인 것 같고요. 그림 하나로 인생을 바꿀 수는 없어요. 어떤 분들은 뭐 해바라기 조화를 뭐 사업장, 영업, 영업장, 이 현관 입구라든지 매장 입구 이런 곳에 비치해 두시는 분들 많이들 계세요. 그런데 돈과 행운의 꽃이라 생각해서 이렇게 갖다 놓지만은 행운과 복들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대성의 황금 액자는 이 신령님이 내려주신 부적으로다가 액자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어려운 역경을 잘 이겨내시고 또 밝은 내일이 되시기를 기원하는 황금 액자, 여기에는 우리 신령님들이 내려주신 부적을 이 뒷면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어, 지금 붙이진 않았지만은 붙여서 이렇게 부적 그냥 갖다 붙여놓으면은 사실상 외관상 남들이 보기에 좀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금 도금된 황금 액자 뒤에다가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해바라기 액자 사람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진짜 뭐 돈이 들어온다, 뭐 건강해진다, 뭐 장사가 잘 된다 이런 말들 하시는데 금전과 재물은 따라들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으로 갖다가 위로하기 위함인 거죠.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일단은 본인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하는 게 더 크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네, 그렇게 해서 좀 마음이 더 좋아지고 긍정적인 마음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복도 따라들고 재물도 따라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그래도 재물과는 관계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예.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